아, 지수 누가 올려나?
누굴까? 이거 그냥 진짜 랜덤이죠.
맞아.
남자가 못 고르죠.
그냥 다 그냥 100%.
상호다.
어 진짜? 우와.
이 정도면 둘이 이걸 엮어주는 운명인 거예요.
운명 아니야?
데이트하게 돼서 선호하지 않는
오.
와.
크게 신경 안 쓰고 있었어.
음, 크, 멋있네.
그래서 나는 지금 이 대화에서 저 사람들 대화를 왜 하는지 이해 못하고 있어.
지수님 멋있어. 난 지수님이 너무 진짜 이상형인데? 어.
아, 난 다른 사람한테 관심 없어. 보다는 그러면
음.
그래서 이걸 해주고 싶다.
이 상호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를 좀 더 하면은 상호님이 관심 가지지 않을까.
음. 어.
너는 어떤 사람이야? 를 물어본다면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
오, 그런 거를. 어.
넌 다음에 나랑 데이트하면 데이트할 거야?
우와, 쉣. 너무 멋있다.
너 내가 점수로 치면 몇 점이야?
헉, 와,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까지 한다고? 야, 이 남자 지금 뭐 하냐, 너 진짜 이렇게 예쁜 사람이 저렇게까지 주는데?
근데 여자분 진짜 되게 적극적이시다.
어.
예쁜 여자가 나 좋다고 하는데 그렇게 flirting도 열심히 해.
맞아, 맞아.
좀, 좀 전략적으로 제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또 한 분 더 들어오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고
응? 좋아하는 거야? 에? 모장을 친다는 거야? 이 새끼가 안 되겠는데?
몸, 몸.
그러니까 간을 본다?
근데 제 좀 저를 좋아하시는 분이면 좋겠어요.
네.
저요. 어디에 앉아야 되지?
음.
저 여기 앉을까요?
되게 잘 맞다.
그래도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사람들은 다 그래도 적극적이다 이런 이성적인 얘기를 꺼내는 게 서, 서스럼이 없네요.
와서 한 명이라도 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제가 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매력 있네. 이야.
모쏠, 모쏠 맞나요?
아니, 진짜 느낌이 다르다. 보통은 남자들이 이렇게 막 진짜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마지막으로
엄청 적극적으로.
뭐 많은 사람들 많은 케이스가 그런데 여기선 다 여자들이 다.
남은 게 아밖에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여자분들이 더 예쁘- 예쁘신데.
진짜 진짜 맞 특이해.
네.
구조가 너무 특이해.
아인 줄 알았으면 아 했을 때.
헉, 좋다고 표현하잖아. 나도 좋아. 나도 좋아.
그렇지 않은.
어.
아, 근데 이건 진짜 큰 flirting인데?
맞지.
그쵸?
저는 머리 묶었거든요.
여자들이 flirting 진짜 많이 한다.
여자애는 풀렸잖아요.
아까 지- 지수님도 그렇고.
그렇군요.
뭐가 더 뭐가?
끝까지 본다.
좀 수줍, 수줍으면은 잘 못 쳐다보거든요. 오히려 별.
별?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잘 본다.
음.
그러니까 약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자기가 무조건, 그냥 자기가 좋아야 연애를 하는 사람이네.
그 이상형 두 번째세요.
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상형 아니어도 괜찮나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실 필요 없으세요.
어? 리얼 여운데?
네, 지수님 제가 처음 그 소개를 봤을 때는 왜 모쏠이실까?
예. 예. 음.
이렇게 예쁘시고 너무 예쁘신데 했는데 진짜 아예 남자와 구실도 안 만드는 그냥 완전 자신만의 세계가 있는 그런 분이신 줄 알았는데 지금 상호님한테도 flirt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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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형규 그 사람한테도 너 두 번째다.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그런 말 할 필요 없다.
음. 음.
근데 여지 주는 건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음.
그럴 수 있는데 모쏠?
음. 음. 음.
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솔직하고 이렇게
음. 자기에 대한 표현을 잘하는 사람인데, 맞아.
네, 와.
음, 그러니까 연애를 안 한 거지, 뭐.
봐봐, 이거 방금 좀 매력 있었어. 이런 거를 툭툭툭.
맞아.
이게 모쏠이 맞냐고.
나, 나도, 나 첫, 첫인상 재윤 씨였는데,
어? 경쟁?
나랑 똑같아.
그 다음에 완전 그냥 그날 밤부터 정목 씨한테 이렇게 한 거거든.
어머, 어머, 어머. 헉, 어떡해, 벌써?
어,
경쟁?
그럴까요?
짜릿짜릿짜릿? 조용?
정모님이랑 내일 데이트하면 좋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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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게 만나요.
진짜. 헉, 기싸움.
기싸움.
오늘은 모솔녀들의 인형 뽑기로 데이트의 상대가 매칭됩니다.
그럴까요? 그런 것 같은데.
아.
한 명 못 나가요.
하면 못 나는데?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아, 근데 막상 가면 안 그럴 것 같긴 한데, 그 아이 입장에서는
음. 음.
맞다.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루 쉬면서 내 감정을 좀 도- 되돌아보고 좀 쉬는 시간을 가져도 막 엄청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
음. 어. 아. 나만의 시간. 맞아.
근데 불안하긴 하겠죠.
맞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 다른 사람 있으니.
네.
어?
누굴까? 형규다.
형기 맞죠? 그래, 이게 맞아. 봐봐.
김상우. 그래, 상우 씨가 근데 짜파게티 먹겠다.
아, 왜 물 올리세요?
그래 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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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돼.
승민이 표정이 궁금하네.
어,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안 좋아하잖아요.
아, 아, 다행이다.
아 다행.
다행이다.
멋있게 하고 나와. 어머. 멋있게 하고 나와.
여자분들이 왜 다 적극적이지?
진짜로.
오,
Oh my god.
오.
귀여워.
아 귀여워.
그건 진짜 치마 너무 짧은데?
시도하려고 했어요. 처음에 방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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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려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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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시켜 여며. 아, 됐다.
어.
나, 나, 난 진짜로 또
그러니까 다 여자들이 좀 아깝다. 나는
그쵸. 저도 솔직히 이 말 하고 싶었어요. 제가 잘 어울리긴 하는데 여자분, 응.
여자들이, 어, 여자들이 너무 다 아깝다. 아휴.
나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 너 돌려 말하고 그런 거 잘 못해가지고.
어, 좋다. 시원시원하네. 네가 남자다.
나는 이상형이 조금 확고해.
음,
좀 나는 좀 남자다운 사람 좋아해.
음,
어, 대통함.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음,
그래서 상호님이랑 너랑
좋아.
이렇게 골랐었어.
음,
뭔가 너랑 대화를 좀 더 해보고 싶다 생각했어.
약간 이제 다른 분이랑 한 번 더 대화해 보고 싶어요.
왜냐면
응.
다른 분한테도 혹시 이렇게 행동할지.
시간 한 10분 정도 짧았잖아.
그니까요.
그런 거면 진짜 이거는 약간 습관성 flirting인 거고
확실하게 이제 있는
네, 네.
그게 아니라 진짜 이 둘한테만 그랬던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싶거든. 시간이
응.
거라면 어 진짜 찐이구나.
음, 맞아. 오, 예쁜 누나다.
어 잘하네.
그러니까.
어 잘한다.
한국님이 생각보다 너무 질문을 잘 받아주시는
네, 그러면 호감 진짜 올라갈 것 같아요. 장난 잘 받아주면.
음 맞아.
이렇게 터치도 하는 거 보고, 어, 잡아달라고 하는 것도 보고, 이렇게 드, 미는 것도
그니까 제가 먼저 받아봐. 맞아.
날 잡아줘?
그렇고.
너도 조만간 짜파게티 먹겠다.
와.
안 되겠다.
날 잡아줘. 저 사람한테 flirting일 수도 있을 텐데?
어, 알아서 뭔가 잘 하려는 성향의 사람인 것 같아서 되게 씩씩하고 그래서 뭔가 굳이 뭐 혼자 할 수 있는데 도움 필요 없어 이런
예? 그거랑 연애는 다르지. 연애는 할 수 없어도
그 이,
느낌이라 좀 아 그래 차라리 나라도 잡아주지
같이 하는 거지.
이은지님의 말.
막 이러면서
연애는 비효율적인 것이다.
아, 맞지, 맞지, 맞지.
빨리 잡아줄게.
아, 진짜 짜파게티 먹네?
근데 힘- 힘드시겠죠? 그럴 수 있어요. 마음의 상처 받을 수도 있죠.
아닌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을 것 같은데?
아, 왜 이분 귀엽지?
어.
아.
이런, 이런 묘미가 있지. 연애 상처 나눌 때.
네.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어, 어, 진짜 애 같다, 이렇게 보니까.
응. 어, 멋있어. 어, 귀여워.
아마 이동 승리를 원했지. 그 표정 봐.
아, 너무 신나고
네.
설레는 그 표정.
네.
제대로 승리 씨랑 말을 길게 해보겠다 생각만 가득해서
이야, 설렘이 딱 보인다. 표정이 딱 투명하시네.
섹시.
<laughs> 보이는데.
근데 이거 길거리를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길거리 가니까 좀 약간, 그러니까 원래 좀 입고 있다가
아
약간 수영복을 입었으면 좋겠어.
척 보여주는 게 훨씬 멋있을 것 같은데?
나마스테. 나마스테.
재밌겠다, 저런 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야, 아직 브라질 남자 같아.
아, 이분은 그래도 남자답다. 남자답다, 이분은. 네.
그 잡아서 이렇게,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뭐?
그거 혹시 받았어?
그냥 있구나.
편지?
우체통 그런 거 받았어?
오, 그 얘기 안 해, 맞네.
어, 아니, 누군지 모르겠어.
어?
알 것
안다며?
그냥 이름 내 이름밖에 없던데.
같은데? 아.
To 승리.
아, 근데 아까 안 나왔잖아, 인터뷰에서.
그래서 보는데 아 누구지?
그러니까 일부러 아는 척 안 하고 싶은 거니까요.
계속 추측하고 있었지.
승민님이 아는데 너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말하면 그 얘기를 나눌 거고 그 얘기로 뭔가 너와 나의
음,
말을 안 해주는 느낌이
연결고리가 더
음, 강이시니까.
들었어.
강해지니까 일부러 모른 척 하신 것 같아요.
이도 씨랑 데이트하면서 그래서 계속 모른 척 했던 것
어떡해, 이도. 근데 이거,
그쵸, 그쵸.
같아.
이, 이 각도부터 지금 이거, 뭔가
내 마음이
마음이 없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막 삐, 삐딱해, 삐딱해.
네, 네, 네.
그치 그치 그치.
아, 어, 맞아.
근데 맞아요, 저게 맞아요. 여지 안 주는 게 맞아.
그것도 맞기도 해.
근데 저는 오히려 여기 좋은 게 여지를 안 줘서 좋은, 좋은 것
음, 음,
아 오늘 진짜
같아요. 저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흘리면서 하는 것보다 이 사람이다 저 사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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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맞지.
천천히 갈래?
아니, 네, 네.
상호님, 상호님처럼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씻고 약간 씻
아닌 사람은 좀 컷 하는 모습이 더 남자답고 더 여자답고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만약에 너가 호감이 가는 사람 있다고 했잖아.
응.
그 사람이 어 다른 사람을 만약에 좋아하게 돼.
응.
좋아해. 그러면 어떨 것 같아? 너는 막
음.
아, 그래서 눈치챘다 이.
아, 벌써 울 것 같은데, 이 사람?
네.
슬프다.
어.
좋진 않지.
그렇지 당연한 질문을 물어.
나 근데 이 자리에서 울컥했을 것 같아요.
응.
어, 근데 방금 표정이 뭔가 울 것 같았어, 진짜.
네. 간접적으로 돌려 말한 거잖아요.
맞아. 표정 봐, 표정 봐.
근데 나는
포기 안 할 것 같아요.
음.
포기 안 해보려고.
그래.
근데 다들 여출이 이번 이 영상으로 조금 더 적극적이어야겠다라고 좀
진짜. 음.
그리고
다짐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여기까지 왔는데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라면 그냥 포기했을 것 같은데,
여기 이 프로그램. 맞아, 맞아, 맞아.
내일 많이 배운다.
그러니까 이 모쏠 탈출을 하러 왔는데
네. 네.
입만 치고.
지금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해봐야 된다, 이런.
아니 배우지 마.
아니야, 나도 그렇게 할 거야.
아니 배우지 마.
얘도 배운대요.
오늘 새벽에.
어?
아니 배우지 마.
오늘 새벽에 와?
어? 어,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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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우는 거 아이가?
아, 근데 너무 앞에서 이렇게. 그래서 그래, 그치, 그쵸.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아서
그니까, 울 거, 거의 울 것 같긴 하더라.
맞아요.
혼자 혼자 뭔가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주려고 노력했어.
저였으면 그날 저는 혼자 방에서 지키 완전 그냥.
오늘 그럴 것 같은데? 집에 와서 아까, 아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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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세 하고.
네.
어, 지금 울려고 하는, 오네, 오네.
네. 저는, 그쵸. 그럴 수 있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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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감정이 되게 여리신 분이다. 헉, 벌써 우시면 안 되는데. 3일 차인데.
근데 솔직히 선 긋는 건 좋은데 너무 선 많이 그었어요.
사,
적당히만 그어줘도 되는데.
근데 이 정도 울 정도로 벌써 좋아하는 거면 엄청나게 이입이 된 거잖아.
그냥 이 상황과 모든 게 다 모, 몰아서 온, 온 거지 않을까요?
음, 음,
승리 씨한테 관심 있는 건 맞긴 한데 까이고 약간 그 이런 네.
음. 그 상황이 짚어서 그냥.
한 3일 만에 그렇게 마음이 커진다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 상황이 올 것 같은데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엄청 크다기보다는 아 나 그래도 이번에 좀 용기 내서 고백해봤는데 까임이 엄청 많았으니까
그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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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대한. 어? 지수야?
아닌 것 같은데요? 여, 여자 매개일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옷이, 아니- 옷이 아니어서 맞.
약간 어 일본인이세요?
어, 일본인이네? <laughs> 뭐야, 이건 또 대체. 어, 어머, 끝났어.
어 얼굴 안 보여주고 끝나요?
한 편 진짜 재밌다. 한 편부터 그러니까 서로, 예, 맞아.
그쵸 이제 살짝 거- 이 교류가 있고 까이고 까고 고백하고 그런 게 나오니까 벌써 이런 2, 3화부터 벌써 여출이 먼저 이렇게 적극적으로 표현할 줄 몰랐어요.
서로, 음, 맞아. 맞아.
모쏠의 특징도 많이 나왔었고 네 여자분들은 아 이게 여, 모쏠이 맞나?
남자분들한테 특히. 맞아.